오케이, 호몽님 수정 깨줘.
가자.
이제 시작이야. 보우마스터 페리나 이십이 화입니다. 아, 리플에 왔습니다. 사실 그 아쿠아리움에서 녹화한 것도 있는데 실수로 지워버렸어요. 아, 어쨌든 원래 아쿠아리움을 사냥하다가 지금 리플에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은 백오십일이 된 상태고 육 퍼센트까지 올려뒀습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어, 용사의 의지도 일 올려놨고요. 뭐 집중 올리고 있고, 뭐 샤프 십은 여전히 샤프 십입니다. 그리고 제가 리플을 왜 하냐면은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혼테일을 드디어 가요. 지금 메소 같은 경우는 제가 지인한테 어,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 좀 메소를 좀 받고, 그리고 저도 제가 직접 파플라투스를 깨면서 모았던 뭐 파워 엘릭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다 팔고, 뭐 월코 팔고, 뭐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그래갖고 일억 이천칠백 정도 모았는데 혼테일 알을 한번 먹어볼까 하거든요. 근데 만약 길드에서 사신다는 분이 있으면은 다른 분한테 양보를 해드릴 거고, 전 나중에 천천히 먹어도 되니깐요. 저보다 스펙이 더 좋고 레벨도 높으신 분들이 먼저 먹는 게 우선이니까 어, 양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몰라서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지금 포션을 보면은 술록의 우유 삼천 개, 치즈 이천 개, 그리고 마나 엘릭서를 이천이백 개, 그리고 만병통치약도 육백 개. 아, 근데 이게 아, 부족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사이다를 더 가져가고 싶은데 지금 칸이 없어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최대로 늘려놓은 칸이거든요. 아, 그래서 우선은 뭐 이렇게 하고 잠시 뒤에 알버프도 받고 그 다음에 혼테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 인원은 총 스물두 명, 그 비숍 제외한 격수들 평균 레벨은 백오십사에서 백오십오 정도 됩니다. 파티 구성은 일 파티는 보마 한 명, 나로 세 명, 그 당나 한 명, 비숍 한 명. 그리고 이 파티는 보마 세 명, 나로 한 명, 당나 한 명, 비숍 한 명. 그리고 삼 파티는 당나 두 명, 비숍 한 명, 신궁 한 명. 그리고 마지막 사 파티는 섀도우 한 명, 히어로 두 명, 당나 한 명, 비숍 두 명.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아, 진짜 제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 막 픽픽픽 쓰러지는 장면들도 사실 되게 재밌을 것 같고 되게 기대도 많이 되거든요. 아, 그리고 처음으로 말씀드리지만 혼테일을 간다고 해서 뭐 저희 길드에서 조금 도와드릴까요? 아니면 뭐 저희 지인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길드인데 이렇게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말씀해주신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정말 말씀만이라도 감사했고, 어, 실패하더라도 저희 길드 사람들끼리, 그리고 성공하더라도 또 그런 즐거움을 가지려고 한 거니까 양해 말씀드리고, 그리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혼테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알버프 받으러 왔습니다. 이제 알버프 받고 진짜 이제 가요. 저 재밌겠다.
음,
거기까지 빨리 들어가야지.
알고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바로 출발.
좋았다. 들어가요. 넘어와서 엔피씨한테 퀘스트 완료하면 변신돼요.
그리고 내려가야 돼요.
일 파티는 다 혼텔 원정대로 갔습니다. 일 파티 넘어갈게요. 원체로 이제.
갑니다.
네, 풀 버프 돌려주세요.
가보자.
와, 페리나가 혼테일을 오다니 미쳤어 <laughs> 진짜. 이게 꿈이야 생시야. 와, 진짜 썬콜 백사십오짜리 냅두고 일부터 키우는 거 되게 힘들었거든요. 아, 결국에는 그래도 왔습니다. 어떻게 오긴 왔네요. 와, 일 페이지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뭐가 없긴 하네요. 아, 일 페이지가 아니지. 왼쪽 가짜머리. 어, 왼쪽 가짜머리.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물약 설정을 지금 구십 퍼센트로 해놨거든요. 그냥 어차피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나 어차피 두 대 맞으면 죽는데 그냥 구십 퍼센트로 해놔야겠다 해가지고 구십 퍼센트 해놨거든요. 왜냐면은 괜히 그렇게 해놨다가 죽어가지고 민폐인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아, 제가 깜빡할 뻔했네요. 이게 사실은 썬콜 키울 때서부터 길드에서 혼테일 얘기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래도 길드 마스터인데 이게 썬콜이다 보니까 이 기간을 다시 기다려준 그래도 길드분들한테 많이 감사함을 느끼네요.
그 다크와이번 나올 쯤부터 우리 파티에서 한 명이나 두 명 일 층 대기시킬까 하는데 어때요? 쿵쿠님이 갈래요? 어, 오케이.
네, 쿠쿠님.
무쿵님 힐, 무쿵님 힐, 우리 아래.
무쿵님, 무쿵님.
무쿵님 파티 비숍 누구야? 아래 힐 케어 좀.
네. 그 옆에서. 네.
와, 근데 이걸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laughs> 없어지네. 이게 죽을까봐. 아, 맞다. 나 유튜브 영상 올려야 되지. 어, 말을 안 하고 집중하고 있었더니.
자, 끝나면 순서대로 입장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일단 대기할게요.
대기.
맛있다, 경험치.
자, 웅무님 입장.
혹시 그, 그 이번에도 똑같아요?
웅무님 가고,
들어가서 키보드에서 손 떼요?
웅무님 가고, 쿠쿠님 가고, 파이터님 가고.
지금 오른쪽 머리도 지금 체력이 절반 정도 달았거든요. 근데 술록이 우유랑 치즈를 생각보다 진짜 안 먹었네요. 여기서는 힐을 받으면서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마 본 페이지 들어가면은 아하, 그때부터 진짜 손컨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오른쪽 머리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사실 진짜 뭐 엄청 뭐 어렵거나 그런 건 없네요.
그리고 떨어져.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알버프를 받고 나서 저희가 들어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조금 안되게 조금 버리고 들어왔는데 아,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본 페이지 들어갔을 때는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제 해보니까 딱 느낌이 오네요.
가보자.
왼쪽 머리 오른쪽 머리 다 저 연습 보스 같은 느낌?
천천히 나, 내가 말하면 넘어와요.
네, 웅무님이, 웅무님이 언급해 주실 거예요.
나 로딩 끝나면 그때 말해줄게요. 페인이고.
내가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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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지금 올라가면 안 돼요. 버프 다 돌고 가야 돼요. 화장실 다 오셨나요?
왔으면 줄 잡아봐요. 다 왔어?
다 온 것 같은데? 다 왔어.
나온 것 같은데요?
어, 네.
다 왔어, 다 왔어.
빼주세요.
오케이, 호몽님 수정 깨줘.
가자!
이제 시작이야.
뻥뻥뻥, 일파뻥.
다리 찍는 것만 잘 보세요.
개다이.
그 다이라고?
어? 벌써?
원샷님 다이, 개님 다이.
원샷 다이.
어, 나 다이. 나 왜 죽었어?
어?
힐이 안 들어왔는데?
아, 나도 다이.
죽으신 분 이거 골뱅이 해봐요, 골뱅이. 아, 위아래 나눠졌는데?
무콩님 파티에 그럼 뻥 없죠? 제가 거기로 들어갈게요. 지금 저희 팀 뻥 둘.
아, 제가 분명히 치즈를
일단 돌아올 때까지 뻥 거기서.
사망한 사람들 다 파탈해봐요.
눌렀는데 치즈가 안 먹혔어요.
개요 원샷 해가지고 무콩 매치금기. 나 유혹, 나 유혹 왼쪽에 있어요.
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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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
욕, 욕, 욕. 의지.
의지, 의지, 의지.
의지, 의지.
아,
아이고, 죽었다.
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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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죄송. 아, 죄송.
다음 쿠쿠님이죠?
다음 코코님, 루이님 다이.
아,
코코님 다이.
아, die, die. 쿠쿠님 다이. 쿠쿠님 다이.
다음 푸파님.
다음 푸파님, 푸파님, 푸파님. 오른쪽 가면 바로 의지 쓸게요.
삼성 파이터님이에요.
아, 갈래 죽었어요. 갈래님도.
갈래 다이.
갈래 다이.
혹시 매용 있어요? 매용 있, 있으면은 매용 써보고 위아래 들어가는지
나이스, 나이스.
뻥 좀, 뻥 좀, 뻥,
보고.
살아.
뻥, 뻥.
아이고, 바로 다시 죽었어.
바로 죽었지?
원샷님도 갔고. 네, 칫솔님 바로, 바로 살리고, 박광이님 바로 뻥.
오케이, 살리신대요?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됐어?
와, 뻥 안 들어왔어.
물량 난사, 물량 난사.
죽었어요. 바로 죽었어요.
근데 지금 용기사들 다 죽었어요. 지금 박박이님밖에 안 남았어.
음.
쿠쿠님도 가셨어요.
용기사부터 살리죠.
예, 의지 썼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게 아깝네요. 그게.
이게 의지를 세 명이 못 써가지고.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나도 의지 안 나갔어. 난 다 했는데.
거- 다들 준비, 준비 많이 하셨는데
아쉽습니다. <laughs>
준비 많이 했는데, 아.
너무 아깝네.
아쉽다.
우리 한 세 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그래도 혼테일 사십 분 컷 했네요.
까비 까비.
아니.
야, 진짜 아니야?
다들 팩 좀 한 번씩만 넣어주세요. 썸네일 한 번만 찍게.
아, 아쉽다.
아, 아, 리프레로 <laughs> 돌아왔습니다. 아, 우선은 이게 실패 요인으로 봤을 때는 사실 너무 많은데 삼 층에 있는 보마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너무 처음에 잘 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맨 처음에 죽었을 때는 제가 치즈를 분명히 손콘으로 따닥 해갖고 두 번을 먹었는데 이게 물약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뭐 억까다 뭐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뭐 어쨌든 제 실수죠 뭐. 그리고 두 번째 죽었을 때는 뻥이 없어서 죽고, 아, 어쨌든 이게 죽었다가 다시 살리는 게 생각보다 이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다시 살아나는데 뻥이 바로 안 들어와서 또 죽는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 뻥을 받고 체력을 먹는 사이에 또 맞아서 죽을 수도 있거나. 어, 어쨌든 삼 층이 대부분 죽으면서 삼 층에 뻥을 주기 위해서 다크나이트들이 올라오고 그 비숍분들도 올라오면서 그 부재가 생긴 것들이 일 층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이게 무슨 바이러스 마냥 일 층도 싹 전멸. <laughs> 근데, 근데 이제 길드분들이 이제 즐겜러가 많으시다 보니까 어 그냥 게임을 즐겁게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물약도 거의 그대로인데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치즈 이십 개하고 술록에 백오십 개밖에 안 썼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서버 최초 뭐 사십 분 클, 뭐 오십 분 클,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클리어는 사실상 저희가 당한 거죠. 서버 최초 혼테일한테 사십 분 클리어 당했다, 뭐 이런 느낌? 다음 일정을 또 잡았으니까 그 전까지 또 열심히 키워서 또 한번 try 해봐야겠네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당장 내일도 가고 싶은데 게임보다는 그래도 현생을 더 열심히 살아야 되니까요. 아, 참.
Terms we're used to. Just stop the time and listen, babe. Live high, fly to the moon. Take a second, rewrite the stars. Be my sweetheart, you're ever glowing, babe. Can you feel my love from afar? Now I'm backseat of New York signs, body numb.
수고했습니다. 이거 물약이 그대로 있어서 또 할 것 같은데 <laughs> 이 상태로 그냥
<laughs> 이대로 다시 해야겠다.
이거 변비깨만 준비해서 와.
변비캐만 해서 다시 하자고. 어, 변비캐만 <laughs> 준비해서 다시 하자고.
다음에.